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채입니다. 저번에 에스컬레이터 영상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오늘은 댓글 읽기를 읽어볼까 합니다. 뿌뿌.
뿌이 뿌이 뿌이.
저 벌써 유, 조회수가 이십육만 회가 넘었네요.
댓글 혹시 몇 개예요?
댓글은 지금 육백사십육 개. 오.
박수.
어? 슈퍼챗 있어요, 슈퍼챗. 예뻐요. 라고 저희 민갱 오빠가 이렇게 해주셨어요. 처음으로 저희 슈퍼챗 너무 감사합니다. 뿌뿌.
나 그 사람 찾았어요. 핸드폰 웨딩.
핸드폰 웨딩남. <laughs> 피디님이 이런 닉네임 좀 잘 지으셔, 엄청. 뭐 어떤 남 어떤 남 이러는데 특징이 다 있어요.
그 사람은 핸드폰 직직남이었어.
근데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웠던 게 다음날 자기가 웨딩 촬영이라는 거예요.
어.
그래가지고 제가 축하드린다고 <laughs> 이렇게 남겼습니다. 진짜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게 와, 이거 혹시 진짜 찐인가요? 이렇게 말해 주셨던 분들도 있었거든요. 그리고 다 동의하에 이렇게 일반인 분들이 올라가신 거여가지고 초상권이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어.
빵당똥님이 이렇게 또 외모는 무기가 맞다. 가만히 또 왜 호감을 주잖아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여기 밑에 여러 가지 댓글 달렸네요. 근데 서로 막 싸워요, 사람들이. 왜냐면은 여기다가 존예녀가 에스컬레이터 뒤돌아본다면? 이라는 그런 이렇게 제목을 적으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혹시 본인이 직접 적으신 건가요? 본인이 그렇게 적어가지고 하는 거 좀 킹받네요. 이렇게 하신 분도 있었는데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 자를 거죠?
아예 안 잘라.
제가 한 걸로 할 거죠? <laughs> 여성분들도 엄청 많았어. 근데 보통 여성분들은 정보 이런 거.
그거 오늘 다 풀어줄 거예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근데 내가 다 기억이 안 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기억나는 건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옷 정보요 제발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 옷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오케이. 오. 그 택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?
되게 디아라 <laughs> Made in Korea.
어.
그리고 가방, 가방, 가방 루이 까토즈.
어.
이거는 가격이 얼마? 삼십만 원 정도? 할인 쿠폰 또 카드 써 그거 있어가지고 당연하죠.
알뜰하네.
소정이 언니 영상에 곧 올립니다.
남학생들 내면 너무 순수해 보이고 좋아요 하는데 진짜 거기에 연예인 지망생 친구 한 명도 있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제 영상이 그 친구가 성지가 돼가지고 뭐 어떤 남돌 아이돌 과거에 채채 영상이 나오다 약간 이렇게 떴으면 좋겠다.
약간 좌표 찍혔으면 좋겠어요?
네, 맞아요. 저는요? 이렇게. <laughs> 음, 중독되는 내용도 좀 건너뛰고 있어가지고.
아, 예쁘다는 건 지겹다?
아, <laughs> 근데 솔직히 예쁘다는 말은 들어도 좋네요. <laughs> 아, 여기다 풀성형이라고 하시는데 눈 is mine, 이마 is mine, 입술 is mine, 턱 여기 is mine. 나머지는 음. <laughs> 원래 다 성형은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뭐라 할 수도 있지.
음.
근데 다 억울한 게 저 눈 진짜 안 했거든요. 근데 눈이 너무 크다고 그래가지고 트임도 안 했는데 제가 억울해서 제일 많이 말했던 게 눈이 진짜 제 거라고 옛날 사진 많이 보였어요, 진짜. 그리고 거기 나오시는 고등학교 세 명분들도 있었거든요.
네.
그분들도 진짜 너무 귀여웠던 게 촬영 그거 이건데 혹시 써도 괜찮냐 하니까 <laughs> 언니 진짜 또 이런 바-, 반응이셔가지고.
말을 못했어요? 말을 못했어요? 끝나고 뭐 사줬잖아요.
맞아요. 그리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편의점 데리고 가서 젤리랑 까까랑 사, 사줬는데 피디님이 법카 가지고 가라 해가지고 법카 카드 찬스 썼습니다. 너무 동안인데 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제가 저번에 변호사님이랑 소개팅을 했었잖아요. 근데 거기다가 제가 장난으로 팔십구 년생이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걸 진짜 믿으셔가지고 저를 팔십구 년생으로 아시는 거예요. 난 믿는 게 더 싫어. 그걸 왜 믿는 거야 도대체. 그걸 믿었다는 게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걸 보고 동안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머스님이 에스컬레이터 제가 어디더라 하셨는데 여기는 강남구청역이었습니다. 강남구청역 에스컬레이터 이 다시 일 번이었나?
일 다시 삼 번.
이 다시 처음에 맨 나오신 분이 왜요? 이분 있잖아요.
아, 예.
그분은 엄청 시가셨어요. 그분이 너무 바쁘신 거예요. 딱 이렇게 봤거든요. 그분이 택시를 잡고 있던 상황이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서 어, 저 혹시 영상 뭐 이런 실험 카메라인데 써도 괜찮냐 하니까 어어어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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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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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에에 이러면서 가가지고 택시 이거 왔다면서 뛰어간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어?
뭐 알겠다고 하니까 뭐 알겠습니다 했는데 만약에 이 영상 보시게 된다 하면은 반갑다 이렇게 한번 써주시면은 저 너무 반갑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진짜. 그분은 닉네임 뭔가요? 택시남?
그분이요?
네.
외요남.
왜요? <laughs> 아니 이런 거 너무 잘, 너무 잘 짓는 것 같아요. 그 이런 실험 영상 더 올리셈, 구독자에 비해 조회수 잘 터지네 라고 하시는데 이런 몰카라든지 이런 실험 영상 같은 거 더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반응들이랑 이런 게 잘 어울린다고 말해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런 거 저랑 잘 어울리는 거 저한테 말씀해주시거나 댓글에 이런 거 해주세요 라고 적어주시면은 반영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에 들면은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, 여러분. 뭐 해볼까요? <laughs> 뭐 해볼까요? 뭐 해볼까요? 여러분, 또 오늘 제가 이런 댓글 컨텐츠를 처음 해봤는데 되게 엄청 감회롭고 여러 가지 댓글들을 보다 보니까 되게 많은 생각이 드네요. 저 사실 댓글 많아지는 순간부터 안 봤거든요. 무서워가지고 <laughs> 예쁘게 봐주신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, 진짜. 존예녀 아닌데 뭐 어디 갔냐 뭐 이런 댓글도 있지만 <laughs> 여튼 이렇게 다른 분들 여러 가지 이렇게 관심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제가 얼른 찍어가지고 좋은 영상을 보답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, 여러분. 안녕.